감사하겠습니다. 자, 말씀 찾을게요. 우리 다 성경책 들어봅시다. 자, 성경책 들어볼게요. 네. 오늘은 성경책 찾는 친구들, 네, 선물 주도록 할게요. 자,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제일 먼저 찾는 사람 손 드세요. 어? 읽어주세요, 유일이. 네, 읽어주세요. 네, 우리 십일 절 다 같이 읽게요. 유일이는 이따가 선물 받아가세요. 줄게요. 자, 우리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자, 여러분 혹시 이거 아세요? 네. 강도사님이 무려 거의 십 년, 십 년 전에 너무나도 좋아했던 웹툰이었어요. 무빙이라고. 이 강풀이라는 작가 아세요, 여러분? 네, 너무 유명한 작가인데 강도사님이 길동에 살았거든, 서울에서. 그 길동에서 커피 마실 때 맨날 그 강풀이 작가랑 커피 같이 마셨어요. 왜냐면은 이 사람이 한량이에요. 네, 한량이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네, 그래서 강풀 작가랑 같이 밥도 먹고 이 사람이랑 많은 대화를 나눴었는데, 네, 이 사람이 엄청 유명한 웹툰 작가인지는 잘 몰랐어. 근데 알고 봤더니 엄청 유명한 웹툰 작가더라고요. 그래서 무빙도 보고 했는데 이번에 뭐예요 이게? 디즈니 플러스를 구독해야 볼 수 있어. 하, 아쉽지만. 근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거 십팔 세 아니겠죠? 네. 너무 재밌어. 네. 이게 뭘 다룬 내용일까요? 어. 무빙하는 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초능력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이 초능력이 유전되면서 이 초능력을 가지고 펼쳐지는 내용인데 지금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 그래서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초능력 좋아하나요? 네. 자, 강도사님 초능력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엄청 좋아해. 옛날부터 여러분 후레쉬맨 알아? 아, 모르지 당연히. 너네는 이 후레쉬맨 마스크는 모를 거야. 강도사님 때 엄청 좋아했던 초능력 그런 영화들이 있었어. 그리고 지금의 뭐가 유명하죠? 히어로 하면 뭐가 있어? 마블 뭐예요? 어벤져스. 우리 어릴 때 다 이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자, 왜 좋아할까요? <laughs> 중이병? 자, 왜 좋아할까?
나에게 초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어, 우리에게는 초능력이 없어. 자, 누가 떠들지? 자, 우리에게는 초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를 보면 막 설레, 갖고 싶기도 하고. 그런데 실제로 삶에서 초능력이 나타날까 안 나타날까? 나타나지 않아. 그래서 우리는 동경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초능력을 믿긴 힘든데 우리 성경 말씀을 보다 보면 의심이 될 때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 왜 그렇죠? 약간 뭐랑 비슷해? 초능력이랑 비슷해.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이 어때? 말로 설명이 돼, 안 돼? 안 돼요. 언제는 갑자기 예수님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눈먼 자를 눈을 뜨게 하고 오늘 또 배우게 될 포도주를 변화시키는 사건도 볼 텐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을 예수님이 하세요. 그래서 강도사님은 처음에 의심했을까 의심하지 않았을까? 어, 의심, 여러분들 의심 안 해요? 네. 강도사님은 의심했어요. 그래서 의심이 너무 많았어. 그래서 이 성경을 온전히 믿기까지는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하지만 강도사님은 이 하나님을 믿고 나니까 이 하나님의 능력이 왜 그런지를 깨닫게 되고 이 하나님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듣고 때로는 이해가 안 되고 이 능력이 정말 맞을까라는 의심도 들겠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화면 볼게요. 네, 우리 먼저 아이고 죄송합니다. 먼저 오른손 들고 외치고 시작할게요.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알라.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알라. 아멘. 자, 하나님과 예수님은 뭐가 다르죠? 어, 어. 아. 자, 잘 들어주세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가끔은 헷갈려. 그래서 하나님이랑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줄게요. 자, 구약에 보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나오죠? 태초에 어, 하나님이 뭐를 만드셨다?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구약 성경의 주인공이세요. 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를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이끄세요. 그런데 누구로 죄가 들어왔죠? 아담과 하와로 인해 죄가 들어왔어요. 그 아담과 하와로 죄가 들어와서 우리는 뭘 지을 수밖에 없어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게 된 거야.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굴 보내주세요? 자신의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두 가지 성품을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하나는 뭐였죠?
신성. 신성은 뭐예요? 하나님과 같은 능력을 가진 예수님이시고, 두 번째 또 뭘 가지고 오셨어요? 우리와 같은 인성, 인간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중에 고통을 느끼실까요? 안 느끼실까요? 느껴요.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어요. 무엇을 위해? 우리의 죄를 씻겨주기 위해. 그래서 우리가 전전주 전주 계속 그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는지, 또 예수님이 세례받는 것, 또 예수님이 죄를 구원하시게 오셨다고 우리가 배웠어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무엇을 배울 거냐? 바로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장면들을 보게 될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하나예요. 예수님은 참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품고 우리가 말씀을 잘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화면 띄워주세요. 자, 하인들이 잔치를 주관했어요. 하인들이 사, 잔치를 열었으니까 예수님이 참여했죠. 자, 예수님께서 이 하인들을 부르시고 처음에 뭘 하실까요? 우리 기억나나요? 안 넘어가네요. 네. 자, 예수님이 하인들한테 물을 가득 채우라고 했어요. 그냥 물이었어요. 이 물을 채우기 시작하는데 이 물이 나중에 뭐가 변하, 변하게 되죠? 네, 맛있는 포도주로 변하게 됩니다. 이 내용을 원래 길게 설명해야 되는데 오늘 뒤에 걸 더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설명합니다. 자, 포도주가 떨어진 거야. 그 포도주가 떨어지니까 뭐가 필요한 거예요? 잔치에 포도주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하인한테 물을 가득 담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 예수님께서 시켰더니 뭘로 변했다고요? 아주 고급스러운 포도주로 변하게 된 거죠. 자, 말이 돼요, 안 돼요? 어, 말이 안 돼요. 근데 결론을 보자. 갑자기 물이 없던, 아, 포도주가 없던 이 잔치가 어떻게 됐을까요? 조용, 찬진아. 어떻게 됐을까? 포도주가 맛있어지니까 어떻게 됐을까? 사람들이 좋아지기 시작한 거야. 이 잔치가 더 행복해지기 시작한 거야. 왜? 아까보다 더 맛있는 포도주가 나오기 시작했거든. 자, 이걸 누가 하셨다고요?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걸 왜 하셨다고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이 혼인잔치가 너무나도 중요한 행사였고 이 행사를 마치지 않, 망치고 싶지 않았기에 이 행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힘을 보여주셨어요. 자, 잘 따라하세요. 계속 배울 거예요. 하나님의 그 능력을 보여주는 것을 표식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표식. 따라해 볼게요. 표식.
네, 아, 제가 잘못 말해서 표적. 네, 다시 한번 할게요. 표적. 네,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는 일들을 앞으로 두 글자 뭐로 설명한다고요? 표적이라고 합니다. 표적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능력을 이야기해요. 자, 예수님은 조용히 몰래 섬기실 수 있었어요. 그런데 왜 이제 예수님이 직접 드러내놓고 표적을 보여주실까요? 자, 이제 좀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포도주도 변화시키고 사람들도 살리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세요. 근데 왜 이 표적을 보여주기 시작했을까요? 어, 정답이에요. 택진이가 맞췄어요. 이따가 와서 받아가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서 내가 누구인 것을 알리기 위해, 하나님인 것을 알리기 위해 포도주를, 아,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일들을 시작하신 거예요. 왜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일반 사람인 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너는 메시아가 아니야. 구원자가 아니야. 너가 어떻게 하나님 일을 할 수 있겠어? 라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어요. 심지어 예수님의 형제들도 그를 예수님이라고 믿지 않았어요. 형제들도 있었어요. 그들도 따르지 않았는데 이 예수님이 표적을 보여주자 이제 점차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이제 예수님들이 그래서 이 표적이 나타나자 예수님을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기 시작했어요. 자, 성경 구절 말씀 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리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사건 이후에 무엇이 생겼어요? 누가 따르기 시작했어요? 제자가 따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이 기적을 통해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에 이 예수님을 보냈구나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기 시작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한번 질문해 볼게요. 이 예수님을 여러분은 이 예수님, 이 하나님을 믿고 있나요? 어, 왜 대답을 안 해? 자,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나요? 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해야 돼요.
마리아는 뭐 했다고요? 예수님의 능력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기대하고 그에게 부탁을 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혼인잔치의 기쁨이 넘치게 예수님이 만드셨어요. 이 놀라운 일을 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도 기적을 일으키실까요? 안 일으키실까요? 일으키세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우리의 삶에도 분명 이 예수님이 간섭하시고 주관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하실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물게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나요? 네, 믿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께서는 하인들에게 명령하셨고 그 하인들은 순종했더니 뭐가 변했어요? 물이 포도주로 변했어요. 자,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요. 놀라운 사실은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누가 들어주신다고요? 예수님이 들어주신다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간섭하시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자, 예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보여주세요. 이게 진짜 맞나? 강사님 처음에 믿지 못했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리고 믿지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초능력을 믿지 못하고 나중에 뭘 믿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즘 뭘 믿고 살아요? 어? 우상 말고. 아니야, 아니야. 어, 자, 과학을 믿어요. 과학은 왜 믿죠? 어, 정답이에요. 과학은 결과물과 시작하는 것들이 과정을 통해서 일치해요. 그래서 논리적으로 맞는 것이 과학이에요. 과학에는 답이 있어요, 없어요? 답도 있고 과정 또한 너무나도 중요하게 잘 이루어져서 논리적으로 맞아야 돼요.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은 과학일까요? 과학이 아닐까요? 아, 기적이에요? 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도 과학으로 설명되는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요즘에 우리 강도사님이랑 일 년 동안 했던 거 기억해요? 창조과학 했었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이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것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과정들 또한 다 맞다고 과학자들이 추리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원래 예수님을 믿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왜? 그들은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하지만 점점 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 과학적 증거들이 맞다는 것이 알게 되자 이 과학자들도 점점 누구를 믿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이 뜻은 뭘까요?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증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고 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강도사님이랑 신나는, 아, 뭐죠? 신앙성장 프로그램 할 때 꼭 참여해서 같이 들어주세요. 이러한 부분도 다루니까 꼭 같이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구호를 빨리 외치고 뒤에 이야기를 좀 더 할게요. 자, 구호 한 번만 더 외칩시다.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알라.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알라. 자, 여러분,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세요. 마리아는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 예수님을 그 예수님을 자신의 아들이지만 때로는 자신의 욕심처럼 사용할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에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네, 안 된다고 딱 잘라 말하시고 본인이 드러나는 하나님을 알리기 위해 자신의 능력을 나중에 사용하세요. 우리는 때로는 마리아처럼 예수님께 막 요구할 수도 있어요. 내 기도 제목 들어달라고. 그럴 때 하나님은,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막 매무차게 거절하실까요? 그러지는 않으실 거예요. 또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분명히 사용하실 거예요. 우리의 삶을 누가 인도하시기 때문에요? 바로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을 온전히 믿고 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이적들을 볼 텐데 의심이 들까요, 안 들까요? 들어요. 네, 강도사님도 이 본문을 정하면서 두려움이 조금 앞섰어요. 왜냐하면 강도사님도 어릴 때 이 본문들, 예수님 이야기를 듣는데 의심이 생기더라고. 그래서 계속 이어지는 이 설교 가운데 우리는 기도를 더 열심히 해야 합니다. 뭘 달라고요? 참 하나님이신 누구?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 이야기가 나올 텐데 우리가 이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이 하나님을 따라 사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의심돼도 누구를 믿자고요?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때론 의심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적들이 너무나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돈, 과학, 드러나는 것들, 가정이 확실한 것들만 믿을 때가 있음을 깨닫습니다. 주여, 그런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의심하지 않고 온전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은 우리를 위해서 하신 기적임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